그 아래쪽으로 실채기가 있고요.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맞아요. 봤어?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하면
네. 이걸로 속도를 조절하는
속도 조절인데 너무 빠르게 하면은 다칠 수 있으니까
음.
6.5는 1.1씩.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놨잖아요. 허리를 여기까지로 여기 재보면 3cm. 4분의 1 더하기 1 되면 여기를 다시 또 만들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
여기는 아, 끝에랑 여기 끝에까지 이어져야 되네.
이렇게. 이거 어차피 여기 한 중간중간에 연결되는 느낌으로 해서 이 위에선 잘라주시면 됩니다.
음.
천천히. 느리게 돼 있나 봐요. 완성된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찍을 동안 들고 계시면 돼요. 이렇게.
이렇게 한번 넓어지고 그리고 여기 밑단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서 어깨에 붙이면 이런 치마가 돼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원단 한 폭을
오.
그것도 괜찮고 한번.
혹시 마단위로도 파세요?
응, 마단위로 파야지.
아, 저 딱 두 마만 살려고요.
응, 그래.
아,
스푼 안 들은 거죠, 여기?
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. 사장님, 혹시 이거 한 마에 얼마예요? 그러면 저 이거 두 마 주세요.
잠깐만.
네.
봉투 넣어드릴까요?
네. 아,
길이를 살려도 괜찮아.
이게 이렇게 잘라야 되죠?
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는 것도 예쁠 것 같고, 그죠?
음.
근데 그렇게 하면 원단 되게 많이 들어가요.
음.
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해도 되고 이걸로 해도 되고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18cm로 해야겠다.
더 넓게 해도 돼요.
이거 미미지 살려도 돼요?
돼요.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이제는
아싸.
내 손을 떠났어.
20cm로 해야겠다.
그죠, 맞아요. 집어넣어서 고무줄은 25cm 정도.
근데 이거 뭔가 하는데 약간 떨려요.
잘하려고 하니까.
약간 두근거리는 것 같아.
바늘 여기까지 온 다음에 90도 돌려서
돌려서. 음.
빼가면서 하면 돼요.
네.
나중에 요만큼 또 창구멍 남기고.
네.
근데 너무 긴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되는 만큼만.
이거 어떻게 하려고?
아니, 저거 근데 75cm보단 적어요.
아, 그래요?
응. 60cm 조금 넘을 건데?
아, 진짜요? 더 예쁘겠네. 네. 아니요, 한 번만.
이거를 빼요, 이제?
네. 짜잔.
진짜 싹 파는 것 같아.
진짜 파는 것 같아요.
그쵸?
좋은 말 한 번씩 해주세요. <laughs> 자, 이거 가져가서 하세요.
아, 그러니까 얘는 못했어.
마무리. 이거 고무줄 넣고 나중에 이거는 손바느질로 해도 되고 그냥 둬도 얘는 안 보여요.
음.